지금 시간이 10시 53분, 11시 다 돼가는데 이 건물 여기가 이제 <laughs> 아주라라는 이제 아파트먼트인데 이 옆에 있는 빈펄 다낭 리버프론트 호텔이라는 데 호텔을 잡았어요. 바로 옆 건물이에요. 그래서 체크인까지 한 3시간 남아서 여기도 수영장이 있대요. 수영장 있는 집에 사는 우리 엄마입니다. 아무튼 저는 원룸에 사는, 아무튼 <laughs> 수영 좀 하면서 놀다 가려고요. 잠겨있는디? 이유는 모르겠지만 잠겨있네요. 수영장은 3시부터입니다. 엄마한테 당했어요. 밖에 나왔습니다. 지금 여기가 태풍이 있었었고 비가 엄청 왔었대요. 태풍이 왔었어서 수영장이 지금 청소 중인 거래요. 원래는 아침 6시면 연대. 그래, 말이 안 되지. 그래서 여기가 지금 저희 어머니 집이거든요. 아우, 겁나 높네. 마천루네. 바로 옆이 되게 유명한 쇼핑몰인 빈컴 플라자라는 쇼핑몰이에요. <laughs> 엄마가 계란이랑 감자 사오래요. 재밌네요. 동남아에서 제가 엄마 심부름을 할 줄 몰랐네요. 어렸을 때 두부 사오고 콩나물 사오고 그런 심부름을 하다가 <laughs> 한 35년이 흐르니까 이역만리 빈컴플라자에서 엄마 심부름으로 계란 사러 왔습니다. 인생은 참 재밌는 거예요. 9시 반부터 연다고 써있네요. 좀 신기한 게 어머니가 2층에 식품 코너가 있대. 근데 지하 2층을 말한 거 아닐까? 지하가 없을 리가 없는데 왠지 지하가 없는 느낌인데요. 근데 뭐 사람은 별로 없어서 좋네요. 아, 진짜네. 윈마트라고 저기 마트가 있네요. 2층에 마트가 있다니 되게 특이한데? 아, 오케이. Is this a coconut?
Coconut, yeah.
오케이. 감사합니다. 달아. 맛은 있네요. 코코넛 좋아. 또 한 번 해야겠네요. 국뽕이 차오른다. 불닭 당신은 대체 3개에 2,000원 좀 안 하네요. 싼 거 같은데. 그럼 싸네. 아니, 이 정도면은 여기는 롯데마트도 아닌데 그냥 대한민국이야 다. 이거 보세요. 와, 진짜 뭐 짠 듯이 어디를 돌려도 다 대한민국이야. 청정원도 오셨고요. 예, 오뚜기 어서 오시고, 오뚜기 어서 오고, 오뚜기 미원 청정원 어서 오고, 오뚜기 <laughs> 청정원, 청정원. 그린월드는 모르겠다. 오뚜기 거의 오뚜기 공화국인데? 가뚜기.
요거 많이 먹죠. 요술 333. 오늘도 어김없이 저희를 실망시키지 않는 코라이스, 아라, 정체불명의 소주들이 또 있습니다. 아라. 일곱 잔의 행운을 마시다. Seven Drops Product of Korea. 코라이스는 어디야? 한국산이라고 써있네요. 가평군. 이거는 맞나 보네요. 3,000원. 비싸네요, 막걸리. 비아사이공. 이게 이 나라 맥주인 것 같고요. 800원. 얘는 좀 싸네. 그러니까 동남아를 다니면서 요새 느끼는 거는 동남아의 체감 물가가 저는 라오스를 제외하고 그렇게 싸다라는 느낌은 잘 안 들어요. 혜자롭다, 가격 너무 좋다, 와, 이렇게 느끼기에는 관광지 위주에선 좀 힘든 것 같아요. 근데 이제 로컬로 떨어지면 완전 얘기가 달라지겠죠. 그렇습니다. 심부름 해야지. 감자랑 고기. 감자랑 고기? 아, 달걀. <laughs> 내 마음대로 고기로 바꿨어. 감자랑 고기. 이건 고구마, 아, 감자다. 얘가 좋네. 킬로그램당 이 가격이랬는데 이게 맞겠지? 미루어 짐작해야 돼. 뭐가 감자인지 뭐가 아닌지 알 수가 없어. 으아, 두리안이다. 으아, 냄새가 나, 냄새가 나, 냄새가 나. 이 베트남이 반미가 유명하잖아요. 동남아 뭐 라오스도 그렇지만 프랑스 식민지였던 국가들이 되게 많아요. 그래서 제빵 기술이 되게 좋은 곳이 많습니다. 그래서 바게트 맛있어요. 빵 맛있습니다. 달걀 사러 왔습니다. 메추리도 팔고. 얘는 뭐야? 이렇게 작어? 달걀 한 열알에 2,000원 정도. 싸네요. 이거 오리알이구나. 나 살 뻔했는데 이거 봐. 도널드가 있으면 오리겠죠? 여러분? 도널드를 그릴 리가 없잖아. 오리지 이건. 아, 얘는 닭. 얘도 닭. 얘는 오리알 맞거든요. 이거 그거잖아요. 삭힌 송화단, 송화단. 확실히 닭이 그려진 걸로 가져가겠습니다. 돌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술주 단일행. 다니면서 마시는 주행남입니다. 43617. 밥 먹으러 가려고 나왔습니다. 아주 맛있는 데 갈 거예요. 한 4년 전부터 왔던데, 5년 전인가? 이 집을 부산에서 지었나봐요. 아주라네요. 뭔지 아시죠? 알아요?
몰라요.
그 부산 구장 같은 데서 뭐만 하면은 그 아주라, 그거 아주라.
어. 아주라, 애기 애주라고.
애주라고 막 이런다고.
이게 아주라가 여기 이런 우리나라 아파트 짓는 뭐 현대 이런 것처럼 brand name이야.
네. 아주라?
그래서 큰 도시에는 있어.
아주라.
자, 어디 왔냐면 아시는 분들은 아실 거예요. 와, 근데 진짜 너무 바뀌어서 놀랍다, 놀라워. 여기가 이제 베트남 다낭의 버거 맛집 버거브로스예요. 이제 많이 유명해졌을걸요? 저는 갑자기 이상한 부심인데 한 4, 5년 전부터 막 많이 왔었어요. 지금 2호점까지 생겼고 배달도 되고 그래서 많이 먹는 햄버거집인데 아주 맛있어서 제가 다낭 생각할 때마다 뭐 반미, 반세오, 분짜 여러 가지 생각나지만 이 햄버거 맛집이다 이 나라는, 이렇게 생각했던 음식점 중에 하나인데 오늘 점심으로 이제 먹으러 왔습니다. 수제버거 한번 달려보시죠. 의외로 베트남은 버거가 맛있다. 버거브로스입니다. 진짜요. 와, 근데 리뉴얼했네. 엄청 좋아졌네. 나 좋아했던 거 있는데 여기 이거야. BBQ 포크버거.
응, 너 그거 먹을 거야?
이게 엄청 두꺼운 돼지고기 들어있었던 것 같아. 가격은 9만 동이니까 5,000원 정도. 비싸네. 토핑도 따로 추가할 수 있고요. 아보카도, 베이컨, 체다치즈 다 한 1,000원씩 받네요. 블루치즈는 2,000원. 아, 코울슬로 먹어야지. 코울슬로 1,500원, 감자튀김 1,500원, 2,000원.
여기 감자튀김 맛있어.
닭날개는 한 조각에 1,000원. 뭐 드신다고요? Shrimp?
네.
잘라서 반씩 먹을까?
네.
난 사이드로 코울슬로, 엄만 감자튀김 이렇게 하면 되지 않을까?
오케이, 오케이.
잘 맞죠? 오랜 콤비입니다.
응.
세트로 두 개.
Yeah.
네.
콤보.
Shrimp combo, 그리고 BBQ pork 버거 combo.
Yes. Yes.
One French fries and one coleslaw.
Yes.
Four pieces chicken wings.
Yes.
네. 아, Japanese style이라고 써있네. 오케이.
Okay. Thank you so much. Could I take it out?
Thank you. 일본 분이 한다는 얘기가 있는데 맞는 것 같네요.
응.
여기가 2호점이래요. 2호점. 그러니까 제가 여기가 바뀐 게 아니에요.
저기,
여기가 바뀐 게 아니라 2호점이라서.
버거 하나 사다 줘.
제가 몇 년 동안 좋아했던 건, 아, 박해졌네. 이렇지 않았었는데.
그래? 컸어?
여기 이렇게 통삼겹 같은 게 들어가 있는 버거예요. 여기 기름 보이죠? 그래서 다진 쇠고기 패티가 아니라, 아, 진짜 작아졌다.
그래?
4년 전에 비해서.
어머, 어머, 어머. 미안해요. 죄송합니다.
맛있네. 다소 섭섭해 근데.
하나 더 시켜 먹어.
베이컨이 되게 crispy하네.
예, 여기 감자가, 달랏 감자가 맛있더라고.
다낭 감자가 맛있다고?
달라.
달랏?
여기서 파는 거 달라.
감자 맛있네.
응,
와, 감자튀김 맛있네.
응. 맛있어.
그리고 chicken wing.
여기 짱인데?
맛있어?
교촌이네.
그래?
드셔보세요.
교촌이네.
교촌이네. Shrimp 버거입니다. 명태살 안에 새우는 요만큼이네.
응? 그럼 피시버거 아니야?
대부분 대구살이에요. 요 부분이 맛있는 거거든요. 요 부분. 지방 있는 부분. 나 같은 부분. 이거는 일본식 간장 삼겹살을 버거에 꽂아넣은 맛입니다.
음,
호텔에서 먹고 몸서리 쳤던 기억이 나.
맛있어서?
근데 그 사이에 많은 일이 있었던 거네. 한 4년 전이니까.
응.
지금은 내가 맛있는 버거를 너무 많이 먹었다. 세계에서.
그렇지.
1등 버거는 체코였어. 체코.
고기 들어간 거.
체코에서 상 받았다 그랬던. 근데 감튀는 여기가 1등이네요.
맛있어.
번은 엄청 buttery한 맛. 오, 작년에 베스트 레스토랑이었었네요. 이쪽 city에 있고 버거 브로스였습니다. 개인적인 평은 이제 그냥 그렇네요. 나쁘진 않아요. 한번 오시면 드시는 것도 나쁘지 않고, 저 버거가 제가 되게 인상적이었어서 너무 맛있게 먹었어서 오랜만에 시켜서 먹었는데 추억 보정이 있었는지 실제로 고기가 좀 줄었는지, 아니야, 줄었어. 하지만 감튀는 이거였습니다. 그래서 한 끼 정도 그래도 오셨을 때 꼭 드셨으면 괜찮을 것 같아요. 버거브로스였습니다. 2호점이었고요. 저는 이제 체크인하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맛있네요. 자, 아, yep.
Yeah, checking, right? Okay, let me help.
Thank you. Xin chào. Xin chào. 아. 예, hi. 달아. 이거 미안한데 너무 맛없다. Can I get the extra coffee? Yep. Thank you. Cảm ơn. 좋은 하루 되세요. Thank you. 아따매. 아, okay, just put it here. Yeah, thank you. River view구나.
Okay.
좋으시겠어요?
아유, TV도 두 대나 있네요.
가시겠습니다.
네, 들어가세요, 어머니. 예, 예.
이따가 연락해.
가세요.
응.
아이고, 좋습니다. 휴가입니다. 좀 쉬어보도록 할게요. 2시 22분이네요, 벌써. 이제 3박을 다낭에서 지내보시죠. 참, 어디를 가나. 직접 짜드리는 사탕수수 주스. 아, 그래요. 좋습니다.
들리십니까? 한 잠도 못 잤습니다. 그래서 낮잠 잘려다가 포기하고 수영장 가고 있습니다. 오히려 좋아. 자, 전세 냈네요. 실내 수영장 있고 실외 수영장 따로 있는 것 같습니다. 진짜 시그니처 아니겠습니까? 아, 여기도 하늘 view가 좋네요. 올해는 벌써 9월 다 지나갔으니까 올해 마지막 동남아 여행이 되지 않을까요? 그리고 올해 마지막 수영이 되지 않을까요? 그쵸. 이제 한국은 좀 있으면 추워질 텐데 잘 즐기고 가야겠습니다. 저 건너편인가 봐요. 한번 감사합니다. 아, 좋다.